엔피디의 IPO 기업 설명회에 다녀왔습니다. 이천십 년에 설립된 엔피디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핵심 부품인 에프피씨에이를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글로벌 중소형 OLED 패널 일 위 기업을 통해서 전 세계 스마트폰 제조사의 보급형 제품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엔피디는 보급형 스마트폰의 OLED 채택이 늘어남에 따라서 수혜가 발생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엔피디의 매출은 이천십팔 년 이천오백구십삼억 원으로 전년 천오백십팔억 원보다 칠십 점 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백오십구억 원, 당기순이익은 팔십육억 원으로 전년보다 각각 사십팔 점 육 퍼센트, 이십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엔피디는 오늘 이십오일에서 이십육일 기관 수요예측을 거쳐서 공모가를 확정한 후에 내달 삼 일부터 사 일까지 일반 청약을 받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오천사백에서 육천삼백 원이며 이에 따른 공모 예정 금액은 사백팔억에서 사백칠십육억 원입니다. 공모 금액은 노후 장비 교체, 베트남 공장 라인 증설 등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대표 주관사는 유안타증권입니다.